이번에는 열전사 프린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열전사 프린터를 이용해서 우리 이제 아두이노랑 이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 그 마우스, 키보드, 그러니까 키보드 입력 모듈, 뭐 요걸로 이용하면 이제 키보드 신호를 입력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키보드에서 타이핑한 거를 바로 이제 요 프린터로 출력할 수 있도록 열전사 프린터를 이용하고 키보드 연결할 수 있는 요거 입력 모듈을 이용해서 타이핑하면 바로 키보드 출력이 프린터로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요 프린터 먼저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요 프린터는 이제 열을 이용해 가지고 출력을 하기 때문에 소모 전력이 꽤 크기 때문에 그 아두이노 전원으로 구동이 불가능해요. 여기 뒤에 보시면 그 전원, 공급 전원이 오 볼트에서 구 볼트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오 볼트 아답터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 볼트 삼 암페어짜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요거 전원을 연결하고 테스트 구동부터 해볼게요. 먼저 이런 배럴잭이 있어야지 아답터랑 연결할 수 있고, 여기는 이렇게 단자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단자가 있어서 여기 빨간색하고 검은색이 요 뒤에 순서 보면 요렇게 있거든요. 단자가 뭔지. 그래서 빨간색이랑 이 검은색이 그 전원선이에요. 그래서 연결을 우선 전원선을 연결을 해볼게요. 플러스 값을, 플러스가 요거네요. 플러스가 자, 이렇게 해서 전원이 플러스 단이 요렇게 플러스에 이렇게 가지고요. 마이너스 단이 요걸로 해서 어, 마이너스 그라운드 쪽에 이렇게 연결해서 아답터를 꽂으면 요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아두이노 쪽 연결하려고 둔 선이에요. 이거 나중에 아두이노 쪽 연결을 할 거고요. 이렇게 하고 전원을 연결하면 되는데, 이 프린터는 전원 연결 시에 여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고 전원을 연결하면 테스트 페이지가 출력이 됩니다. 그렇게 우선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스위치를 끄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전원 버튼을 누른 상태로 전원 연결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테스트 페이지가 이렇게 쭉 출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까지 됐고, 자, 이렇게 보시면 꽤 길게 뭐 여기에 큐알코드도 있고 텍스트 내용에서 내용 정보, 이제 통신 속도, 통신 속도가 지금 구천육백으로 돼 있죠. 이게 시리얼 통신으로 데이터 신호를 받는데 baud rate 구천육백으로 해주면 되고, 뭐 입력한 전압이 영 점 오 점 일이 볼트네요. 이렇게 각종 정보를 출력한 페이지가 테스트 페이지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프린터는 정상인 걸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아두이노로 우선 연결을 해서 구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아두이노, 레오나르도, 어, 우노로 해볼까요? 우노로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우노를 가지고 왔고요. 요 마우스 키보드 신호 입력을 받기 위한 요 모듈을, 입력 모듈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우선 쉴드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 아, 그리고 전원선을, 아두이노 전원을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아두이노 전원은 여기에 보면은, 어, 잘 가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오 볼트 그라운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입력받은 오 볼트 전원을, 음, 오 볼트 전원을 여기에는 오 볼트 단에 넣고, 한쪽은 아답터에 그라운드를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아, 그럼, 그러면은 바로 아두이노 되네요. 전원을 켜놓은 상태에서 연결을 했네요. 네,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해야 될 게 이제 신호선 연결을 해야죠. 신호선은 보면은 요 프린터는 그 신호만 받기 때문에, 수신만 받기 때문에 여기 핀 연결 중에 알엑스에만 연결을 하면 돼요. 알엑스에는 이제 남색 핀이네요. 알엑스가 남색이고, 그래서 남색 핀을 여기에 입력 모듈의 세 번째 핀에, 세 번째 핀이 몇 번이랑 연결되어 있냐면 팔 번, 아두이노 팔 번 핀이랑 연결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연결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결은 우선은 됐고요. 연결은 됐고, 이제 아두이노 소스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력 모듈의 어, 키보드 신호 받는 요 신호 수신 샘플을 가지고 올게요. 여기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해서 코드를 보면은 아두이노 연결하고 음, 아두이노 우노로 잡아주고 그 포트 번호 해주고 음, 업로드를 우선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업로드가 우선 완료가 됐고요. 그러면은 이제 키보드 신호를 잘 받을 수 있는지, 자, 이제 새로운 키보드를 한번 연결을 해서 키보드 신호가 정상적으로 수신이 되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력물대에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키보드를 연결을 하고 시리얼 모니터를 켜고 통신 속도가 일일오이공공이네요. 일일오이공공으로 놓고 키보드를 눌러보면 네, 키보드 A, B, C 이렇게 키보드 신호가 아두이노에 정상적으로 수신이 됩니다. 자, 요거까지 확인을 했고요. 요 코드를 이용해서 이제 프린터로 출력을 하면 되겠죠. 이제 프린터 사용법을 전 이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스케치에서 라이브러리, 프린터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할게요. 네, 여기에 이제 Adafruit 음, 써멀 프린터를 검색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Adafruit thermal printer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이제 시리얼 우선 예제를 보고 작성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 프린터 테스트 예제를 보시면 자, 우선 라이브러리 포함을 해주고요.
라이브러리 포함을 해주고요. 소프트웨어 serial을 사용하고 핀을 설정해주고 프린터까지 잡아줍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소프트웨어 serial을 사용하고, 여기에 티엑스 핀이 보면은 저희 연결된 게 팔 번 핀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팔 번 핀, 팔 번 핀하고 어, 알엑스 핀은 아무데나 뭐 칠 번 핀 실제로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아두이노는 그 신호를 송신만 하고 프린터가 신호를 받기만 하니까 여기서는 송신 핀만 의미가 있기 때문에 티엑스 팔 번 핀으로 해줬고요. 소프트웨어 serial로 우선 이렇게 잡아줬고요. 소프트 그래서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serial도 begin 해서 구천육백. 아까 그 테스트 페이지에서 보셨듯이 프린터 그 테스트 페이지 테스트 페이지에서 보셨듯이 baud rate는 구천육백으로 잡혀 있고요. 이렇게 됐고, 우선 음, 테스트 코드를 아, 프린터 시작하는 코드 주고요. 한번 출력을 해보는 걸 한번 해볼게요. 프린트, 프린터에 단순히 A부터 이렇게 출력하는 거 해주고, 출력이 다 되고 나면 음, sleep, sleep 모드로 전환하도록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게 출력이 되는지 이렇게 하고 업로드 한번 해볼게요. 음, 음, my serial, 아, 여기 소프트네요. 소프트해서 업로드. 아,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지금 글자가 더 나와야지 보이니까 보면은 여기에 어, 어, 카메라 잘 안 보이네요. 좀 크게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 요 지금 제가 몇 번을 구동을 해보니까 요 앞에 팔 나오는 게 초기화를 할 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저기 안 나오게 하고 싶으니까 여기에 초기화할 때 요 begin을 우선 주석 처리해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는 지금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삭제를 하고 이제 키보드 신호를 받는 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키보드 신호를 이렇게 눌러주면 데이터를 받으면, 키보드 신호를 받으면은 그거를 텍스트 버퍼에 저장을 했다가 엔터를 누르면 그 한 줄을 쭉 출력하도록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string 버퍼, 버퍼를 우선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백 글자까지 하고 버퍼 사이즈 현재까지 몇 개가 저장이 됐는지 처음에 데이터가 했는지 이렇게 해주고요. 하고 지금 요 코드에서 키보드를 입력했을 때 오는 신호들을 좀 확인을 해볼게요. 이게 A를 눌러보면은 A를 누르면 이렇게 사, B를 누르면은 오 이렇게 쭉 예, 십육 진수 값입니다. 십육 진수 값으로 이렇게 A, B, 어, F, G 이렇게 두 번째 공, 일, 이 버퍼 두 번째에 이렇게 해당 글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데이터 출력하는 부분에 버퍼 요 수신받은 키보드 정보에 만약에 음, 버퍼 요 버퍼의 두 번째, 자, 영 번 인덱스, 일 번 인덱스, 이 번 인덱스, 세 번째죠. 근데 저기에 버퍼의 이 번 영부터 해가지고 두 번, 이는 이가 만약에 오엑스 공사, 이게 A예요. 오엑스 공사가 A보다 크고 그리고 크거나 같고 그 값이 키보드에 입력된 값이 작거나 같아요. 이게 Z랑 같을 때이겠죠. 그래서 Z를 눌러보면 Z는 일 디네요. 그래서 일 디 값 사이인 경우에는 알파벳 숫자인 상태예요. 그러면은 요거를 어디에 했냐면 입력된 값을 여기 음, string 버퍼에 string 버퍼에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입력된 값에 어, 아스키 값은 인식된 값에서 오엑스 공사 요걸 빼주고 플러스 이게 A부터죠. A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string 버퍼에다가 지금 요 값을 이게 뭐냐, 버퍼 사이즈, 현재 버퍼 사이즈 위치에다가 처음에는 이제 정, 전혀 없을 땐 영이겠죠. 배열 맨 앞에다가 될 거고, 이제 버퍼가 들어가면 그 뒤로 점점 밀리면서 value 값을 넣고 버퍼 사이즈의 값을 일을 증가시키는데, 우리가 이게 백 개, 배열이 백 개니까 백 이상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게 가 크거나 같으면 백 이상이 되면은 더 이상 버퍼 사이즈는 늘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퍼에 타이핑을 하면은 그 값들이 지금 버퍼 string이라는 값에 string 버퍼라는 값에 계속 누적이 되고요. 엔터를 눌렀을 경우에, 엔터를 눌렀을 때는 자 하면 이십팔, 오엑스 이십팔 버퍼는 요 값이 엔터가 눌러졌을 경우에는 를 누른 경우, 요거 같은 경우에는 A, A에서 Z를 누른 경우가 되겠고요. 엔터를 누른 경우에는 엔터를 누른 경우에는 어, 프린트를 해야겠죠. 프린터로 보내는데 아까 프린터 점 프린트하고 string 그 버퍼를 하면 되는데, 아, 마지막에 그 입력이 끝났다라는 정보를 주기 위해서 버퍼의 음, 버퍼 사이즈 이 부분 끝에다가 문자열의 끝이라는 걸 주기 위해서 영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하고 우선 확인을 위해서 serial 모니터에도 출력을 동일하게 한번 해볼게요. 프린터에서 우선 하지 말고 serial 모니터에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린터를 하고 나면은 이제 새로운 문장을 입력받아야 되니까 버퍼 사이즈는 영으로 다시 이렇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키보드 정보 우선 프린터로 출력을 하지 않고 serial 모니터에 출력하는 테스트를 코드를 한번 테스트를 확인을 해볼게요. 업로드가 됐고요. 지금 엔터를 눌렀을 때 값이 출력이 되게 되죠. 자, A, B, C, D, E 하고 엔터를 한번 눌러볼게요. 아, 그러면 A, B, C, D, E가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되는 거고, 다시 D, E, F, G 누르고 다시 엔터를 누르면 네, D, E, F, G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린터로 이제 출력을 하는 영상도 확인해보고 한번 다시 업로드하고 프린터에 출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조금 프린터 내용을 좀 더 크게 해볼까요? 이제 업로드가 되면 자, 이렇게 놓고 어, 업로드가 됐고요. 한번 해볼게요. A, B, C, D 하고 엔터 누르면 어, 프린터가 작동을 안 하네요. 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A, A, B, C, D 하고 엔터를 누르면 어, A, B, C, D가 저긴 되는데 나오긴 하는데 프린터는 작동을 안 합니다. 여기 프린터가 작동을 안 하네요. 프린터 프린터 초기화를 안 해줘서 그런가요? 다시 한번 요거 초기화도 해보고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A, B, C, D 하고 엔터 누르면 마찬가지로 안 되네요. 아, 여기 프린터가 프린트로 안 되고 프린트하고 다음 줄로 넘겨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print ln 다음 줄로 넘김까지 해가지고 문장이 끝냈음까지 정보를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 한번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A, B, C, D, E, F, G 하고 엔터 누르면, 아, 그러네요. 저 프린트 해서 다음 줄로 넘겨야 됩니다. A, B, C, D, E, F, G 하고 엔터 누르면, 네, 출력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다시 했던 요거 처음에 비긴해서 초기화하는 거는 굳이 필요 없고요. 요게 오히려 초기화하면 앞에 이제 그 에러, 아니, 그러니까 그 상태 코드인지 이제 뭐 팔십팔 그런 글자들이 나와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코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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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고 엔터를 누르면 출력은 되는데 지금 이 안에 가려져서 안 나오죠. 그래서 몇 번 엔터를 더 누르면은 지금 A, A, A 누른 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 또 우측에 요, 요 이쪽에 요거 엔터 있잖아요. 요 키패드 쪽에 있는 거, 요걸 누르면은 그 용지를 이렇게 쭉 빼는, 왜냐면 출력된 게 보이질 않으니까 그 기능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그래서 그 키 눌렀을 때는, 눌렀을 땐 오십팔이라는 신호가 옵니다. 그래서 오십팔을 만약에 오십팔을 누른 경우에는 이렇게 오십팔 키패드 쪽 엔터를 누른 경우, 그러면은 어, 피드, 아, 이 기존에 있던 내용은 다 출력을 해버리고 동일하게 하고, 그리고 프린터 점 두 줄을 위로 올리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요거 하고 지금 보면 이제 숫자 키가 A부터 Z까지 문자만 하고 숫자 키가 지금 작동을 하지 않으니까 숫자 키도 여기서 작동을 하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일에서 구까지, 자, 일에서 구까지의 코드를 보면 일은 일, 이 알파벳하고 구가 이, 육, 그리고 영을 눌렀을 땐 이십칠 이렇게 되니까요. 일, 이 이게 일, 이 하고 일, 이가 일, 이였을 때는 일, 일이고요. 구가 이십육, 이십육까지, 구가 이십육까지, 이십육까지고 그 값은 일, 이인 경우가 일 이고 쭉 되고요. 이제 영 같은 경우에는 따로 코드를 잡아줘야 됩니다. 영자로 영을 누른 경우에는 코드가 순차적이질 않아서 영을 누른 경우에 값이 영이 이십칠이 나오네요. 여기에 이십칠인 경우에 이십칠, 영을 누른 경우 이십칠인 경우에는 그 값은 영이 될 거고요. 값을 스트링 버퍼에 넣고 아, 이렇게 하면 됐고요. 이러면은 이제 됐고, 아, 스페이스바도 또 작업을 해줘야겠네요. 키패드 누르는 경우 스페이스바도 이렇게 같이 한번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른 경우는 자, 여기 스페이스바를 눌러보면 이씨네요. 이씨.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씨이고 그게 문자열로는 이제 공백 띄어쓰기 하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키패드 내용, 그 키보드 내용들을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우선 업로드하고 테스트 해볼게요. 자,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H E L L O 띄고 스페이스바 그리고 아두이노 A R D U I N 아이고 뭐 우선 띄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이렇게 하고 한번 엔터를 눌러볼게요. 네, 출력이 됐어요. 네, 지금 요게 출력이 됐지만 내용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안쪽에 있어서. 그래서 이걸 길게 내리는 우측 요거 눌러볼게요. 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출력된 내용이 이렇게 보이도록 하죠. Hello 아두이노, 제가 타이핑하면서 좀 오타가 있었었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공, 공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네요. 그런데 요 상태에서 조금 아쉬운 게 있으니까 타이핑을 할 때 타이핑하는 소리가 이게 딱딱딱딱 나야 되는데 안 나니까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부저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부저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납땜을 하기는 조금 귀찮아서 그냥 지금은 테스트용으로 임시로 어, 그라운드 선하고 여기 그라운드랑 이렇게 하면은 한 십 번 핀 정도의 부저를 이렇게 그냥 임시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딱 납땜을 해야 되는데 우선 그냥 임시로 그냥 붙여놨습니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만 그냥 간단하게 해보려고. 그래서 십 번 핀에 부저를 연결을 했습니다. 십 번 핀에 부저. 그래서 코드에서 십 번 핀을 십 번 핀을 출력 용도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키보드 입력이 된 경우에 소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라이트 십 번 콤마 십 번 핀에 하이를 주고 신호를 주고 delay하고 십 밀리초 하고 로우 하면 삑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A에서 Z 누른 경우에 삑 소리가 한 번씩 나게요. 키보드를 누른 경우에 삑 소리가 나고 영을 누른 경우도 삑 소리가 나도록 했고요. 아, 스페이스, 스페이스바네요. 스페이스 누른 경우에도 삑 소리가 나도록 했고, 엔터를 누른 경우에 입력, 출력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는 조금 더 길게 삑 소리가 나게끔 하고, 어, 우측 해가지고 이제 피드 두 줄 넘김을 할 때는 더 길게끔 이 정도 해가지고 한번 구동이 부저까지 소리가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업로드 하고요. 네, 업로드가 됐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어, 소리가 납니다. 자, 이번에 엔터 우선 누르고 하고 hello H E L L O 띄고 A R D U I N O 띄고 일 이 삼 사 띄고 오 육 칠 팔 띄고 구 공 하고 출력. 아, 출력됐고요. 지금 보이지가 않으니까는 이제 두 줄을 더 넘겨 볼게요. 아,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예, 이렇게 출력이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어, 다른 것도 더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엔터 치면 쭉 나와주고 이렇게 타이핑 한 게 바로바로 이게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